네, 최근 들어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아, 없네요.
없어요?
네, 삶은 고통이에요.
아, 그, 저는 그때 기억이 나요. 그 휴가 나갔을 때 지훈 씨가 제가 좀 이제 힘들어하고 여러 가지 좀 뭔가 저의 상담을 했을 때, 아, 우리 재욱이가 힘들다 생각해서 저한테 고기를 사주러 한번 저희 집에 오셨잖아요.
네네.
예, 그래서 정말 옷도 멋있게 입고 오시고 가방에 뭐 선글라스면 수첩이면 다 막 뭔가를 다 넣고 오셨어요.
네.
그래서 자, 재욱아, 내가 맛있는 고깃집을 아니까 소고기집으로 가자. 그래서 갔어요. 정말 비싼 고기인데 정말 그 비싼 만큼 맛있더라고요. 지갑을 안 갖고 왔대요.
네, 지갑을 안 갖고 왔죠, 제가.
<laughs> 제가 샀습니다.
제가, 음,
월급이 제가 십, 십만, 한 십일만 원쯤 되거든요.
네네.
네, 제 월급의 몇 배가 날아간지 그날.
네네.
감사해요. 덕분에 진짜 맛있는 고기 먹었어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정신이 왔다 갔다 해요, 요새.
아, 그러니까 그때 행복하지 않았나 해서. 네.
그때, 아, 민망했죠. 군대 휴가 나온 동생을, 와, 고기를 사주겠다며 제가 직접 가서 데리고 나와서, 또 하필이면 그 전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. 요즘에 막 어떤 뭐 재정 상태나 이런 얘기도 나, 저한테 했었고, 막 힘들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, 그래서 다독여주려고 고기를 먹으러 갔는데, 음, 지갑을 안 갖고 왔죠.
그렇죠, 그렇죠. 네, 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네.